안녕하세요, 아리안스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곳에다가 라면 사리를 넣어 먹을까요? 참치 김치찌개 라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김치찌개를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달궈진 팬에 김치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투하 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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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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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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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볶고. 이제 양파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투하 볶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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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아. 양파가 조금 많네요. 후추, 후추, 후추 넣고 볶아, 후추 넣고 볶아, 후추 넣고 볶아, 마늘 투하, 같이 볶아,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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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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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 볶아, 볶아, 참치 냄새, 육수, 부어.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뽀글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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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글뽀글 끓는 소리가 나네요. 와우, 참치 김치찌개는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 면, 더블면, 투하, 투하, 꾹, 꾹, 꾹. 이제 3분 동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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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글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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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찌개 냄새.
김치찌개 냄새. 김치찌개 냄새. 김치찌개 냄새. 김치찌개 냄새. 김치찌개 냄새. 김치찌개 냄새. 김치찌개 냄새. 김치찌개 냄새. 김치찌개 냄새. 김치김치찌개. 참치김치찌개. 김치김치찌개. 참치김치찌개. 맛이 있어. 참치김치찌개. 보글보글 끓고 있어. 참치 김치찌개가 라면과 함께 끓고 있어. 보글보글.
다 완성되었습니다. 끝! 짠! 오늘은 이 참치 어포를 김치찌개 라면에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새 제품입니다. 이 참치 어포를 참치 김치찌개 라면에 넣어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투하, 파, 플레이팅, 참치 어포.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계란, 참치 어포. 맛있어 보이죠? 이거 참치 어포 넣으니까 그거 알아요? 튀김 농심에 나오는 컵라면 중에 튀김 우동 라면 맛이 나네요.
아닌데.
튀김 우동 식감이 나네요. 맛이 아니라 식감이 나요.
맛은 어포 맛.
맛은 참치어포인데 이거 참치맛보다는 꾸이꾸이? 꾸이꾸이 맛이랑 비슷해요. 근데 라면 넣어보니까 나쁘지 않은데요. 약간 씹히는 맛이 플러스 돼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참치김치찌개도 맛있고 참치어포 넣으니까 식감이 이게 참치랑 식감이 다르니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약간 튀긴 느낌 나고 하니까 찌개라서 그런지 국물이 좀 없는 게 안타깝네요. 약간 볶음라면 느낌이네요. 진짜 라면 스프 하나도 안 넣었는데 이런 맛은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이게 국물에 넣으면 녹을 줄 알았는데 안 녹아요. 참치어포. 참치어포. 바삭바삭. 역시 라면 사리는 어딜 넣어 먹어도 맛있어요. 친구가 아직 적응을 못하고 있어요. 어떡하죠?
되면 안 되는 거다.
왜?
초등학생 같아서.
컨셉입니다. 원래 아니래요.
원래 저래요.
원래 아니래요.
원래 저래요.
원래 아니래요.
진짜 똑같아요. 저래요.
진짜 원래 아니래요.
똑같아요. 10년 넘게 봤어요. 맞나?
이씨, 이거 밥이랑 같이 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찌개 느낌인데 찌개만큼 짠 건 아니고 간은 괜찮다.
처음부터 영상을 보셨겠지만 소금을 하나도 넣지 않았습니다. 라면 스프 넣지 않았습니다. 뭐 편집에서 넣었다고 할 수도 있는데 정말 안 넣었습니다.
이 집에 소금이 없어요.
조미료가 없어요. 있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면만 먹는 거예요. 이제 밥을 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이번에도 한 공기를 준비했습니다. 진짜 한 공기. 전에 그릇을 넘었다고 한 공기가 아니라고 말씀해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한 공기를 준비했습니다. 보이시죠? 그릇이 안 넘어갔습니다. 그릇 안에 있죠? 밥 이것밖에 안 먹어요, 진짜. 정말 조금 먹어요.
진짜 한 공기죠?
넣겠습니다. 투하. 이제 2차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말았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플레이팅 쩔어 보여요. 참치어포와 밥. 식감이 장난 아닌데요?
어포와 함께 맛있겠죠? 미안해요, 저만 먹어서. 근데 김치찌개를 너무 잘 끓였다.
김치찌개를 잘 끓였죠, 제가. 오늘은 메뉴가 김치가 주 메뉴이기 때문에 반찬이 없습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안주 없어요. 그리고 김치도 떨어졌어요. 이게 마지막 김치예요.
다른 반찬 없나?
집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 또 젓가락 들었다. 반찬인 줄 알고.
참치어포와 밥. 이게 맛도 맛이지만 식감이 바삭바삭함이 들어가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먹으면 끊을 수가 없어요. 이 맛.
아까 전에 여기 위에 넣었을 때보다 바삭한 거를 바로 얹어서 먹는 게 훨씬 낫다.
입에 들어갈 때 이 특유의 참치어포 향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참치어포와 밥. 참치어포와 밥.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참치어포와 밥. 중독성 있는 맛입니다. 계속 손이 갑니다. 손이 가요, 손이 가. 참치어포 손이 가. 참치어포와 밥.
참치 어포.
오늘은 참치 김치찌개에 라면 사리를 넣어 먹어봤습니다. 맛이 어땠나요?
맛은 있는데 참치 어포를 녹여서 먹는 것보다 밥 위에 그냥 얹어서 하나씩 씹어 먹는 게 고유의 향도 느끼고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근데 국물이 좀 적어서 아쉬웠어요.
그건 찌개라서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맛은 있었어요.
저도 진짜 오늘 맛있었어요. 처음에 참치 어포를 라면이랑 올렸을 때 그때 눅눅해져가지고 그때 맛이 좀 별로였는데 나중에 후반전에 이제 밥이랑 같이 참치 어포를 올려서 먹으니까 정말 맛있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봐요.